네, 네, 안녕하십니까. 다온교육과 시대인재에서 지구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허승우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어머니 엄청 많이 오셨네요. 네.
오늘 그
제가 설명드릴 거는 우선은 작년 고등학교 이 학년 지구과학 원이 이제 목동 말고도 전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왔고, 그다음에 학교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페이지를 제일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갔을 때 이제 모든 학교 학생들이 겪는 공통적인 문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잠깐 얘기 드리고, 그거에 대한 그, 그 해결 방안, 그리고 이 학년 때 내신을 어떻게 준비하고, 올해 수업 계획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삼 페이지가 오늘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여기서 설명을 좀 전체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어, 모든 학교를 다 적어놓을 수는 없고, 제가 이천십구 년 개정 지구과학 되면서부터 그다음에 작년까지 쭉 지구과학 내신을 하면서 이제 학교마다 특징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저 오른쪽에 보시면 난이도가 높은 학교가 우선 내신으로 봤을 때 우선은 양정고랑 뭐 예일고 등등, 장훈고는 안 적어놨지만 장훈고 등이 조금 내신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양정고 같은 경우에는 우선 시험 범위가 다른 학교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다른 학교와 섞어서 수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물화생지는 학원에서 학교를 여러 연합반으로 진행을 하는데 진도가 다르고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양정은 양정반만으로 진행을 해야겠죠. 그리고 지구과학은 총 세 개 단원이 있습니다. 뭐 고체, 대기, 우주. 그러면 일 학기 때 고체, 대기를 다 나갑니다. 양정은. 그리고 이 학기 때 우주 파트 조금, 그 다음에 일 학기 중간고사가 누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우주 파트 조금, 일 학기 기말고사가 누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시험 범위가 우선 부담이 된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는 일 등급 컷이 팔십구 점 오에서 구십일 점 사이에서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일 등급 컷은 구십 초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머니들. 보통 어려운 문제가 두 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그 두 문제 틀려도 몇 등급? 일 등급입니다. 그래서 두 개에서 세 개 틀려도 일 등급이고, 아마 끝까지 진도만 쫓아가면 웬만큼 이 등급 이상은 나온다. 제가 일 사례를 이야기 드리면, 양정고 일 학년, 이 학년 저 수업을 다 들었던 학생인데 그 이 학년 일 학기 중간 기말을 치고 여름방학 특강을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학생이 주머니에서 뒤적뒤적 하더니 수업 끝나고 저한테 이제 쪽지를 딱 보여주더라고요. 그게 학교 꼬리표라고 하는 성적표죠. 근데 그게 이제 에이포인데 적고 적고 접어서 한 줄만 딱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중간고사가 팔십육 점, 기말고사가 팔십이 점, 수행평가는 이 점 정도 깎였거든요. 양정 기준 몇 등급 나올까요? 지구과학이.
교차원이 이 등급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자랑하려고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와 잘했다라고 하고 나머지 성적표를 펴봤거든요. 아, 삼, 사, 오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지구과학이 우선은 선행을 하는 학생들이 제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스타트에서 똑같이 시험 대비를 하기 때문에 그것만 꾸준히 잘 따라주면 최소 이 등급을 받을 수 있고, 작년, 재작년 양성고 학생의 특징들이 절반 이상이 우선은 지구과학을 포기합니다. 공부하다가 범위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끝까지만 따라와도 이 등급 이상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목동 증명을 제가 같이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목동고는 어, 과거 대비 난이도가 작년에 완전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학교 선생님의 변화. 제가 뭐 알려고 한 건 아니고 이제 목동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구 년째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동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신목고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 선생님이 목동으로 갔습니다. 성함은 얘기 못 드리겠고, 그래서 그분이 오시고 나서 문제가 진짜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분이 작년에 양천고로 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목동고 일 등급 컷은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는데 일 년 내내 우선 백 점이었습니다. 이게 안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제 목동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공부를 제일 열심히 잘 따라오는데 정말로 잘하는 학생도 살짝 실수 하나 하면 삼 등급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 학기 중간 기말 일 등급 백, 이 학기 중간 또 백. 그래서 학생들이 이 학기 기말 때 당연히 쉽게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 학기 기말만 팔십오 점이 일 등급 컷이었습니다. 그 문제도 새로 오신 선생님이 낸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선생님이 만든 유인물을 참고해서 문제를 낸 겁니다. 근데 여기 양천고 어머니도 계시겠지만 올해 아마 그분이 양천고 시험 대비를 또 해주실 겁니다. 그러면 교과 기준보다는 학교 프린트 기준으로 수능에 수능에 안 나오는 문제를 많이 내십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어쩔 수 없이 내신을 그나마 조금 대비를 하려면 학교 프린트에 따라서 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색깔이 조금 있는 거죠. 그리고 진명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진명은 올해 선생님이 결정되면 삼 학년 선생님이 내려오시면 우선 일 등급 컷은 낮아집니다. 칠십 점대까지도 낮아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삼 학년 선생님이 안 오시고 일 학년, 이 학년 선생님이 그대로 하신다. 그럼 일 등급 컷은 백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자, 학교 내신 어머니들, 우선 양정은 선생님들이 고루고루 같이 문제를 내시지만 진명, 목동은 선생님에 따라서 난이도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이 두 학교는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을 안 풀렸습니다. 왜? 그래도 백 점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아, 우리 학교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이 지금 담당을 하셨고 그러면 올해 어떻게 진행을 될 거다라고 안다면 시험 대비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점을 얘기 드리고, 대일고는 보통 문제가 괜찮습니다. 근데 서술 서답형의 배점이 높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이 지나가듯이 얘들아 이거 서술형 낼 거야. 그 문제는 놓치면 안 됩니다. 화성암, 화강암, 화산암의 차이점을 쓰시오. 십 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가듯이 하는 말에 절대로 필기를 다 해놓고 꼼꼼하게 챙겨야 되고, 그 다음에 신목고와 신목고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담당 선생님이 학교 유인물에 특이한 내용을 많이 적어놨기 때문에 그걸 따라올 수밖에 없고, 작년에 목동고 반에 신목고와 그 양청고 학생이 왔었습니다. 신목고는 괜찮습니다. 신목고는 그 학교 프린트에 좀 세세한 내용이 있는데 그쪽만 조금 디테일하게 하시면 괜찮습니다. 기존에 그 만들어 놓은 선생님이 여기 있다가 목동으로 갔다가 양청으로 가서 그 조그만 남은 그 흔적만 잘한다면 신목고도 점수가 괜찮게 나옵니다. 그리고 강서고는 특징이 있죠, 어머니들. 수능 특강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그래서 수능 특강만 잘한다면 거의 점수를 높이 받을 수 있고 일 등 컷은 그래서 높습니다. 작년 이 학기 기말 때 그 목동 증명 수업을 하는데 강서고 한 명 학생 남학생이 끼었거든요. 그 많은 여학생인데 그 남학생이 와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혼자 공부하다 온 거야? 그러니까 전학을 온 겁니다. 다른 지역에서. 그래서 학원을 찾다가 어쩔 수 없이 진도가 맞는 두 학교랑 수업을 받았는데 다른 과목에서 그 전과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화생을 하다가 지구과학을 처음 하는 거죠. 근데 그 학생이 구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특징만 알면 조금 열심히 할 수 있다. 근데 오늘 제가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 있는 학교의 이런 특징을 보면은 우선 내신 대비는 조금 수월해진다. 그래서 담당 선생님을 빨리 알아서 그 특징을 아는 게 우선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뭐 양청은 워낙 학교 자체적인 계산 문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작년 문제까지 다 풀어봐야 됩니다. 할 공부할 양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목동이나 진명도 작년에 문제가 쉬웠다고 하나 이렇게 삼 학년 수능평가 문제는 기본적으로 출제가 되니까 아, 너무 쉽게 나온다 한들 수능평가 문제는 기본적으로 풀자라는 의미로 제가 이렇게 문제를 띄워놨습니다. 그럼 어머니들 이 칠 페이지를 보시면 제가 오랫동안 수업을 하고 이 학년 올라가서 시험 치고 학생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얘들아, 이 학년 때 제일 힘든 게 뭐야? 라고 물어보니까 첫 번째가 학습 양입니다. 어머니들 고일에서 고이 올라갈 때 학습 양의 정도가 얼마나 증가할까요? 몇 배나 증가할까요?
보통 막 두 배에서 아, 조금 더 쓰자, 세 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다섯 배 이상입니다. 다섯 배 이상입니다. 제가 뒤에 얘기 드리겠지만 우선 과학 자체가 두 개에서 세 개로 나눠지면 그 한 과목을 통합과학보다 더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 어 그냥 일 학년 때보다 조금 많아지네? 그러면 일 학년 때보다 조금 더 공부해야지 다 깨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정 사건이 요즘에 많습니다. 뭐 코로나, 독감, 폐렴. 그래서 공부를 하다가 일, 이 주간 멈춰버리면 이 전부 다 컨디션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어머니들. 일 학년 때와 틀립니다. 일 학년 때는 여섯에서 일곱 과목을 오 일 동안 시험을 칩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과목 내지 두 과목. 근데 이 학년 때는 우선은 주요 과목과 과학 탐구가 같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 물리, 생명 같은 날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직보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그죠? 그런 거에 대해서 처음에 모르고 들어갔다면 와, 나는 이 주요 과목 뭐부터 해야 되지? 이 중요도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학생들이 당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은 선생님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시험 당일날 정말로 주요 과목 같이 치는 게 너무 부담이 돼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관한 가장 좋은 방법은 어머니 계획 세워야 됩니다. 이 학년 때는. 내신 대비할 때 일 학년 때처럼 다음 주쯤에 통합 과학 해야지, 다다음 주쯤에 통합 사회 해야지 다 깨집니다. 그래서 무슨 요일 날 어떤 과목을 어디까지 한다까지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워야 그나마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포인트로 아직 삼월 아마 이 주차부터 대부분 내신 대비가 들어가면 어머니들이 같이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들 여기 오신 이유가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일 학년 때 시험 치고 이제 수시에서 뭘로 돌렸습니까? 엄마 나는 정시 스타일이야 이렇게 돌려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강력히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정시가 더 어렵습니다, 어머니들. 정시는 누구하고의 싸움입니까? 그리고 N수생하고 싸움입니다. 그러면 우리하고 똑같이 공부했던 선배들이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공부를 하는데 한 달 동안에 우리가 한 학기 풀 문제집을 다 풉니다. 한 달 동안에. 그럼 그런 학생들과 경쟁을 해서 수능 하나로 대학을 간다? 정말로 치열하겠죠. 그리고 이제 정시만으로 간다 한들 수시 점수가 일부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내신은 최대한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들 예시가 제일 와닿잖아요. 그 작년 기준으로 양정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올라갈 때 학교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과 학생인데 학교 선생님 상담을 받았는데 학생 성적을 쫙 봤습니다. 그래서 인서울에 들어갈 수 있는 등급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몇 등급일까요? 국영수 과탐.
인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신 등급은 오만 없으면 가능하답니다. 그러면 아, 어떻게든 우리는 주요 과목하고 과탐하고 했을 때 어떻게든 사 안쪽으로만, 사 이하로만 들어오면 인성으로 가능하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엄마 나는 수시 아닌 것 같아. 정시로 가야 돼. 우선 내신 대비해서 남는 내용 갖고 최대한 준비하다가 그 다음에 수능으로 대학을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정시만 보고 한다는 건 너무 위험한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드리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여러 학교 일 등 학생들의 공통점인데 이거는 뭐 길게 얘기 안 드리겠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어느 학원을 가도 어떻게 해도 잘하는데 걔네들은 뭘 아냐면 고난이도 문제보다 기본 개념, 그다음에 주요한 문제집만 반복적으로 풉니다. 그래서 어, 일부 학생들은 정말로 이상한 문제에 꽂혀서 그것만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근데 그런 문제 나올 확률이 작거든요. 그리고 그런 문제 두 개 틀려도 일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기본적인 내용에 아, 주요 문항, 수능평가 문제에 집중을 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고 오늘 오셔서 표시하실 거는 이거는 어머니들 물화생지에 다 통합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표시만 해보시면 구 페이지에 우선 기본 교재, 그 다음에 고삼 모의봄, 이게 흔히 마더텅이나 풀수록이나 자이 같은 문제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능 특강, 그 다음에 수능 완성, 그 다음에 최근 모의고사. 혹시 방금 동그라미 친 게 몇 개입니까? 그게 과학탐구 한 과목당 준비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많죠, 어머니들. 그래서 첫 주차부터 마지막 주차까지 기본적인 문제집 제일 얇은 거 한 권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매주 수업하면서 아니면 매주 공부하면서 그건 쭉 진행을 하고 삼 주차쯤에 이제 삼 학년 모의고사 모음집을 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삼 주차 때 여기부터 푸는 게 아니라 일 주차부터 다시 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한 번 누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주차 들어가면 이 두 개의 문제집은 계속 진행을 하고 수능 특강은 다시 앞에부터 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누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면 수능 완성은 다시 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럼 최소한 몇 번? 세 번 정도 돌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학년들 어머니 모의고사 많이 옵니다. 삼월 달, 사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그거 다 풀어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왜? 학교 선생님의 최신 문제를 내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 나 문제집 뭐 사지? 준비 하나도 안 된 겁니다. 최소 기본 문제집, 그 다음에 모의고사 모음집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그리고 최근에 이비에스에 들어가서 고삼 모의고사 모음. 이렇게는 풀어야 물리 하나, 화학 하나, 생명 하나, 지구과학 하나 각각각각 대비가 되는 겁니다. 그 모 학생의 문자가 며칠 전에 왔더라고요. 선생님, 내신 대비 때 문제집 한 권만 풀면 되나요? 제가 답장을 안 했습니다.
다섯 권은 풀어야 돼. 너무 겁먹을까 봐. 그래서 우선 한 권은 제일 얇은 걸 준비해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 이걸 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 아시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오기만 해도 몇 등급? 그렇지. 이 등급은 받는다는 내용이 이거를 소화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어 다음 주에 나는 화학, 다음 주에 지구과학 이렇게 물렁하게 갔다가는 다 깨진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표시해 두시고 어 이것도 어머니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다음교육이나 시인제나 예섬에서 수업하시는 분들은 워낙 이제 수업도 어느 정도 하시고 교재도 준비가 됐기 때문에 저도 옛날에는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디자인 배워서 다 타이핑 쳤습니다 했는데 이제 너무 자랑을 많이 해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필기 자료, 기타 등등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마지막 시간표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제가 작년 일 학기 때까지 연합반까지 진행을 했는데 연합반을 하니까 어머니 최소 학교가 스무 개 학교가 모이더라고요. 그러면 직전 대비를 삼 주 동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 이 학기부터는 이렇게 세 개 학교로 진행을 하는데 절대로 합류하면 안 되는 학교가 이 학교입니다. 아, 특이하죠, 그죠? 이 학교는 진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 학교는 절대로 다른 학교랑 같이 수업을 할 수가 없고 솔직히 목동고랑 진명여고는 다른 학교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 수업을 같이 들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능하면 아, 아 저, 저희가 다음 교육 설명회죠. 아, 중간고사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그래서 만약에 연합반을 합류하려면 그나마 이 반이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양적 너무 진도가 빠르고 문제가 특이합니다. 그리고 진명은 담당 선생님에 따라서 우주 파트부터 나갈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제일 무난한 목동고반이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만약에 수업을 같이 듣게 된다면 이 반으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머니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 어, 작년부터 살짝 목동, 진명 여러 학교에서 이상한 분위기가 돌기 시작하는데 저도 정확한 정답은 모르겠습니다. 이과 학생이면 수능 때 과탐 몇 개 쳐야 됩니까? 그렇죠. 수능 때 과탐 최소 두 개 쳐야 되거든요. 그거를 과탐 하나, 사탐 하나로 돌리는 분위기가 작년에 돌았거든요. 그래서 목동 최상위권, 진명 최상위권도 과탐 하나, 사탐 하나 수능을 치겠다라고 돌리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호불호를 소장님께도 한번 질문을 했는데 정확한 답변은 못 들었고 학교마다 틀립니다, 어머니들. 그래서 우리 학생이 연세대학교 무슨 학과를 가겠다라고 정해졌으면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과탐 하나, 사탐 하나 또 불이익이 없다. 그럼 당연히 과탐 하나, 사탐 하나 해야겠죠.
근데 만약에 내가 서울대 물리학과를 가겠다. 과탐 두 개의 최소 점수를 원한다. 그럼 과탐 두 개를 시험에 쳐야겠죠. 그래서 아직은 불분명하게 대학이 정해졌겠지만 최소 아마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대학교 과를 정해놓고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나마 조금 과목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과학탐구 치는 학년이긴 한데 저도 이제 중간 때부터 해서 최선으로, 최선으로 내신 때부터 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